자, 당독소라고 들어보셨나요? 당독소. 이 우리나라 분들이 이 말을 굉장히 잘 지어내는데요. 이게 뭐냐면은 최종 당화산물이다. 그걸 이제 줄여가지고 그냥 당독소다, 이렇게 얘기를 하는 그런 어, 단어가 있죠. 당독소, 즉 당분, 포도당이 독성을 만든다. 이 반응도요, 좀 전에 말씀드렸던 알데히드기와 아미노기의 화학 반응입니다. 똑같습니다. 그래서 알데히드기가 일으키는 문제점 중에 한 개가 바로 당독소도 일으킨다. 그래서 적혈구와 포도당의 알데히드기가 결합하는 반응, 이게 당독소 반응인데요. 포도당에 알데히드기가 있단 말입니다. 이 포도당에 있는 알데히드가 우리의 몸에 제일 많이 있는 단백질이 콜라겐이라고 하는 단백질이잖아요. 이 단백질의 아미노기하고 당독소, 포도당에 있는 알데히드기하고 결합하는, 이걸 보고 당독소인데 우리 근육과 포도당이 결합해서 일어난다. 그래서 이 늑골의 콜라겐 단백질을 조금씩 잘라가지고 색깔을 이렇게 나이에 따라서 비교를 해보면요. 어린아이는요, 하얀 색깔이고요. 팔십 세가 되면 누렇게 됩니다. 여러분 눈에 수정체가 누렇게 변해가는 거, 이것도 다 똑같은 반응입니다. 포도당이 껴가지고 색깔이 누렇게 되는, 그래서 시력이 나빠지는, 예, 이런 형태의 화학 반응이다. 당독소. 그래서 당뇨에 있어서 혈당 스파이크가 일어나면 그 스파이크된 그 당만큼의 포도당이 아미노기와 결합한다. 아미노기는 어디 있는 거냐면 여러분 몸에 있는 근육 단백질에 다 있는 거다. 이렇게 결합을 한다. 근데 무턱대고 결합을 하는 것도 아니고 얘가 활성산소에 의해서 또 어느 정도 분해가 되면 더 잘 붙는다. 반응성이 올라간다. 그래서 이게 어디 또 달라붙냐 하면 혈관벽에 달라붙습니다. 그래서 혈당 스파이크가 일어나면 스파이크된 부분의 양만큼 당분이 혈관에, 그러니까 활성산소하고 만나서 분자가 깨지고 그런 조각들이 혈관벽에 그 macrophage나 이런 것들하고 싸움을 하다가 붙어버린다. 그래서 혈관벽에 붙어서 동맥경화 이런 것들이 계속 발생하고 있고, 이게 이제 여러분들 심장에 관상동맥에 들러붙으면은 이제 여기 심장에 혈액이 잘 안 가서 가슴이 답답해지고 가슴 통이 일어나고 나중에는 스텐트를 끼는 그런 시술을 하고 있는 거죠. 자, 그 안에 끼어 있으면 그냥 긁어내면 되잖아요. 근데 긁어내는 게 불가능하다, 아직은. 예, 그래서 껴서 늘려버리는, 스텐트를 껴서 늘려버리는 그런 시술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심장을 잘 보호를 하고 싶다. 일단은 뭐 뇌는 둘째치고 심장에 지금 스텐트 끼고 있는 사람 굉장히 많잖아요. 이걸 보호를 잘 하려면 일단 활성산소를 없애는 걸 먼저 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알데히드기를 없애는 거, 에이엘디에이치 투를 먹어줘야 되는 거죠. 자, 요런 거를 먼저 해준다. 예. 그 다음에 포도당이 있는 음식을 좀 줄여서 먹는다. 먹지 마라 이 얘기가 아니에요. 포도당은 우리 몸에 휘발유와 같은 에너지를 굉장히 잘 만드는, 힘을 만들어내는 그런 물질이기 때문에 너무 극도로 줄여도 사실은 곤란하다. 그래서 적정량을 먹는 게 더 좋다. 물론 뭐 케톤식 이런 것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어, 갑자기 케톤식은 굉장히 무리가 따르고요. 또 힘도 없고 뭐 여러 문제가 일어납니다. 그래서 이 천천히 조금씩 조금씩 조절해 가면서 이 탄수화물 양을 줄여서 어, 먹는다. 이런 것들을 해주는 것도 한 가지의 방법이 된다. 당독소를 줄이는 방법이다. 이 당독소는 내 몸에 당독소가 얼마나 있는지 측정을 해주는 기계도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걸 또 체크를 해보고 또 당 조절도 하고요. 당뇨이신 분이 가장 그 치명적으로 그 피해를 일으키는 게 바로 이 당독소 때문에 일어나는 거고요. 눈의 혈관이나 신장의 혈관이나 말초 예, 혈관의 질병이 일어나는 뭐 당뇨발이나 발이 썩는 거 이런 거라든지 또 신경이 이제 일종의 약화되는 거죠. 신경이 가늘어지다가 가늘어지다가 나중에 없어져 버리는 이런 것들도 바로 이 당독소 때문에 일어나고 있다. 그래서 당독소를 없애는다라는 것은 사실 어렵습니다. 붙었다 그러면 안 떨어집니다. 예, 분해도 잘 안 된다. 그래서 몸이 전체가 굳어간다라는 겁니다. 딱딱해져 간다, 굳어간다. 자, 이런 당독소는 미연에 방지를 한다. 자, 항산화제 열심히 챙겨 먹는다. 네. 그 다음에 활성산소 그래서 제거한다. 그 다음에 알데하이드 발생량을 줄인다. 이런 것들을 해주어야 당독소를 줄일 수가 있다. 그 다음에 당분 섭취량을 줄인다. 특히 그 단순당 이런 것들은 스파, 혈당 스파이크를 일으키는데 치명적이니까 그런 것들이 들어있지 않은 음식들. 또 그런 음식을 먹더라도 또 해결을 하는 방법은 식이섬유질, 키토산 이런 거를 많이 먹는다라는 겁니다. 그렇게 해주면 그 당들을 좀 더 조절을 해준다. 자, 오늘 내 몸에서 발생하는 맹독성 물질, 활성산소, 그 다음에 알데하이드류, 그 다음에 당독소, 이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. 여러분들도 공부를 좀 더 해서 찾아보십시오. 그러면 얘네들만 잘 관리를 해도 내가 좀 더 어, 젊게, 좀 더 천천히 늙어가게, 좀 더 건강하게, 좀 더 통증도 줄어든다. 이런 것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열심히 공부하셔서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.